꼬모야, 놀자! 안녕, 얘들아. 오늘 함께할 놀이는 젓가락으로 콩 옮기기 놀이야. 놀이 방법을 알려줄게. 접시에 담긴 콩을 젓가락을 사용해서 다른 접시에 옮기는 놀이야. 콩을 놓치지 않게 조심조심 빠르게 옮겨 담으면 돼. 제한된 시간 안에 콩을 더 많이 옮기는 사람이 승리! 접시에서 떨어진 콩은 옮긴 개수에서 빼는 거니까 조심해야 해. 어때? 재밌겠지? 그럼 시작해볼까? <laughs> 첫 번째 시합은 꼬모와 또또! 자, 준비됐지? 시작! 아차차, 꼬모가 실수를 했네. 어? 와, 이를 어째? 시합 끝! 첫 번째 시합은 꼬모의 승리! 두 번째 시합은 꼬미와 우바. 준비, 시작! 우와, 엄청 빠르다! 아니, 저것은 전설의 쌍젓가락! 우와, 양손으로 콩을 옮기고 있어. 시합 끝! 시합은 양손으로 콩을 모두 옮긴 우바의 승리! 대단해, 우바야! 드디어 마지막 시합! 꼬모도 우바도 모두 힘내! 그럼 시작!
우와, 우바야, 손이 안 보여. 어? 우바야, 지금 뭐 하는 거니? 시합 끝! 우와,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콩을 옮겼구나. 대단해, 꼬모야. 우바는 어, 이런 콩을 전부 먹어버려서 옮긴 콩이 없네. 콩 옮기기 놀이의 승자는 꼬모! 우바도 아쉽지만 정말 멋진 경기였어. <laughs> 다음엔 뭐라고 놀까? 꼬모야, 놀자! <laughs> 안녕 얘들아. 오늘 함께할 놀이는 풍선 밟기 놀이야. 그럼 놀이 방법을 알려줄게. 먼저 각자의 발목에 풍선을 묶어야 돼. 풍선을 다 묶었으면 신호에 맞춰 서로의 풍선을 밟는 거야. 다른 친구의 풍선을 먼저 밟아서 터뜨리면 승리! 풍선을 밟을 때는 발을 밟지 않도록 조심해야 해. 어때? 재밌겠지? 자, 모두 준비됐지? 풍선 밟기 놀이 시작!
우바, 우바!
헛! 헛! 조! 또또의 화려한 스텝!
우, 우, 우바!
요! 헛!
음? 우바!
또또야, 냉장고 문은 왜?
어? 우바!
아, 우바를 냉장고로 유인한 거였구나.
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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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
우바 아웃! 야, 우바야, 놀이 중에 먹기만 하면 어떡해.
냠냠.
우와, 꼬모의 공격을 모두 피했어. 대단해. <laughs> 아, 이런, 꼬미가 자기 풍선을 밟아버렸네. 꼬미 아웃. 마지막으로 남은 두 친구. 승자는 과연 누가 될까?
음,
좋아! 우바야, 아직도 먹고 있니?
어? 아, 우와. 으짜, 우바, 우,
오, 조심해, 조심해! 또또야, 뒤, 뒤, 뒤! 이런, 또또야, 괜찮아?
토닥토닥.
어? 꼬모가 또또의 풍선을 터뜨려버렸네? 풍선 받기 놀이의 승자는 꼬모! 축하해, 꼬모야! 다음엔 어떤 놀이를 하고 놀까? 어? 모두 어디 갔지? 꼬모야, 놀자! 안녕, 얘들아! 오늘 할 놀이는 몸으로 말해요 놀이야. 놀이 방법을 알려줄게. 몸으로 말해요 놀이에는 퀴즈를 내는 친구, 정답을 설명하는 친구, 그리고 정답을 맞추는 친구가 필요해. 정답을 설명하는 친구는 오직 몸짓만으로 설명할 수 있어. 친구의 행동을 주의 깊게 관찰해서 정답을 맞추면 성공! 설명할 때는 절대로 말을 해선 안 돼. 알았지? 음, 그럼 꼬모가 먼저 정답을 설명해볼까?
우와!
첫 번째 퀴즈는 과연 뭘까? 스마트폰? 스마트폰을 어떻게 설명해야 하지? 또또야, 정답을 알겠니? 아쉽지만 마이크는 아니야.
우바! 어? 에? 우바? 어!
헤드폰? 아니야. 잘 봐. 많이 해보던 포즈잖아. 스마트폰? 정답이야. <laughs> 꼬미가 정답을 맞췄어. 축하해. 네모나고 손가락으로 조작할 수 있고, 귀에 대고 통화를 할 수 있고, 사진도 찍을 수 있는 것. 정답은 바로 스마트폰이었어. 다음으로 퀴즈를 설명할 친구는 꼬미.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도 함께 정답을 맞춰볼까? 뭐, 뭐지? 꼬미야, 다시 한번. 무서워하고 있어. 팔에 닿아서 아픈 건가?
우바?
아하, 벌에 쏘인 거라고? 벌이 아니야? 대체 뭐지?
어? 아?
우바야, 정답이 뭔지 알겠어?
아! 우후!
정답은 바로 주사기! 몸이 아플 때 무서워도 주사를 맞으면 나을 수 있다는 것을 설명했구나. 대단해, 꼬미야. 다음은 또또의 차례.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하지?
와, 아, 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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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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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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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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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모,
고, 고릴라?
어, 꼬미, 꼬미, 음,
이런, 외계인도 아니야.
어, 어,
잘 봐, 얘들아. 굉장히 익숙한 모습이잖아. <laughs> 바야, 정답이 뭔지 알겠니?
헤헤헤, 우바.
어? 우바야, 방금 뭐라고 말했어?
우바? 어? 우, 우바? 어? 우바! 우와!
바로 그거야. 정답은 바로 우바.
우바!
배치고 만세 부르기, 양손에 간식을 들고 맛있게 먹기, 달릴 때 손을 들고 달리기. <laughs> 어때? 우바랑 똑같지? 또또의 연기력이 정말 훌륭한데? 다시 봤어, 또또야. <laughs> 다음엔 또 뭘 하고 놀까?
어, 오, 어, 아?
꼬모야, 놀자. 안녕, 얘들아. 오늘 함께할 놀이는 종이컵 볼링놀이야. 놀이 방법을 알려줄게. 먼저 종이컵 두 개를 테이프로 붙여서 종이컵 볼링핀을 만들어야 해. 종이컵 볼링핀을 열 개 만들어서 삼각형 형태로 세워두면 준비 끝! 이제 정해진 곳에서 공을 굴려 종이컵 볼링핀을 쓰러뜨리면 돼. 종이컵 볼링핀을 더 많이 쓰러뜨리면 승리! 아, 공을 굴릴 때 선을 넘으면 실격이니까 조심해야 해. 자, 팀을 나눠서 놀이를 할 거야. 꼬모와 꼬미팀, 그리고 또또와 우바팀. 그럼 종이컵 볼링놀이 시작! 처음으로 공을 굴릴 선수는 꼬모.
우와, 차!
아까워라. 종이컵 하나가 쓰러지지 않았네. 어, 다음 선수는 꼬미.
야!
우와, 종이컵을 전부 쓰러뜨렸어! 이번에는 우바와 또또팀이 던질 차례야.
음? 음?
이런, 종이컵이 두 개나 남아버렸네.
어, 어, 우바.
우와, 나이스 플레이! 일 차전은 무승부야. 그럼 이 차전으로 승부를 가려볼까? 이번에는 또또가 먼저 던지는구나.
에? 에? 에?
좋.
에치!
워미의 재채기 때문에 또또가 실수를 해버렸네.
오, 아우, 냠, 냠, 냠. 에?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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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바야, 이제 우바가 던질 차례야.
음, 에? 음? 음? 어?
아, 공이 되돌아온다! 모두 피해! 어떡해, 괜찮니, 또또야? 또또와 우바팀 종이컵이 하나 남아버렸네. 이번에는 꼬모와 꼬미의 차례. 꼬미야, 파이팅! 어, 우바가 떨어뜨린 과자를 밟고 넘어져 버렸네. 어쩌지, 종이컵을 하나도 쓰러뜨리지 못했어. 마지막으로 꼬모의 차례. 우와, 모두 쓰러뜨리지 못했어. 응? 잠깐. 우와, 종이컵이 모두 쓰러졌어. 종이컵 볼링놀이의 승자는 꼬모와 꼬미팀. 축하해! <laughs> 다음엔 어떤 놀이를 하고 놀까?
아우, 냠, 냠, 냠. 헤헤헤헤. 험, 험, 냠, 냠. 에, 바. 헤헤. 냠, 냠. 헤, 흐, 흐. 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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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험. 에, 어, 어, 어?
어? 어? 우바. 흐, 흐, 으아!
꼬모야, 놀자! 오늘 할 놀이는 숨바꼭질 놀이야. 그럼 놀이 방법을 알려줄게. 먼저 가위바위보로 술래를 정하고 술래가 눈을 감고 삼십 초를 세는 동안 다른 친구들은 숨을 곳을 찾아 몸을 숨기면 돼. 술래는 삼십을 다 센 뒤에 숨어있는 친구들을 찾아 나설 수 있어. 어때? 재밌겠지? 그럼 시작해볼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술래는 꼬모! 숨바꼭질 놀이 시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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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후바. 우,
우바야, 그게 숨은 거니?
흐,
저, 어, 에? 아,
음,
아, 아우, 헤헤헤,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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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하하,
꼬미야, 시간이 없어. 어서 숨어야 돼. 얘들아, 다 숨었니? <laughs> 어디에 숨었을까?
으, 으, 으,
우바 찾았다!
에, 우바, 후바.
또또와 꼬미는 어디에 숨었을까? 분명히 소리가 났는데.
음.
또또도 찾았다! 이제 남은 친구는 한 명. 꼬미는 어디에 숨었을까?
오,
음, 여기에는 없나? 꼬미는 어디에 숨어 있는 거지? 와, 꼬미야! 거기에 숨어 있었구나. 인형인 줄 알았잖아. <laughs>
어? 꼬미! 꼬미!
꼬미야, 이제 나와도 돼. 어? 꼬미가 왜 안 나오는 거지? <laughs> 이런, 꼬미가 숨바꼭질을 하다가 잠들어 버렸네. 잘 자, 꼬미야. 다음엔 뭘 하고 놀까?